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화요일 열한 시 반에 우리가 이 국회 앞에서 모인 이유가 있습니다. 이백육십사 차 이천십사 년부터 매주 화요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끝내지 않고 그치지 않고 해와서 오늘 이백육십사 차가 됐는데, 오늘 이 자리에 이백육십사 차를 한 이유는 지금 북한인권법이 이천 년 삼월 이일 한 사람의 반대도 없이 통과가 됐는데, 바로 이 더불어민주당이 핵심 기구인 북한인권재단 이사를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. 또 민주당 출신 국회의장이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북한인권재단 이사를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북한인권재단이 출범을 하지 않으니까 북한인권법이 지금 사문화되어 있습니다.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. 그래서 또 엊그저께 드디어 이십이 대 국회가 개헌을 했습니다. 이십이 대 국회가 개헌을 했는데 지금 헌정사상 최초로 야당 의원만이 참석을 해서 국회를 개헌을 했어요. 지난 오일. 그리고 그 자리에서 또 민주당 출신 의원을 민주당 출신 민주당 의원들만이 뽑았어요. 여당은 전체가 지금 출석도 안 했습니다. 그러더니 어저께 또 열여덟 개 상임위원 중에 열한 개 주요 상임위원을 헌정사상 최초로 전부 자기네들이 복식을 했어요. 가장 중요한 법사위원장, 운영위원장을 국회의원장을, 국회의장을 하는 정당에서 모두 가져갔습니다. 전부 헌정사상 유례가 없는 이러한, 어, 폭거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십이 대 국회에 있어서 우리가 우리 인류 보편의 가치, 헌법적 가치를 구현하기 위해서 우리 자유운동을 하는 우리 단체 대표님들이 여기에 다 오셨습니다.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십오일, 늦어도 팔월 십오일까지는 북한인권 재단 이사를 추천해서 북한인권법 정상 시행할 것을 민주당과 민주당 출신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준엄하게 요구합니다. 지금 제일 당의 대표가 돼서 이 중범의 혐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표가 돼서 국회 독재에 지금 우려를 지금 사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것을 막아야 됩니다. 이십이 대 국회 민주당과 국회의장, 이 법치국가에서는 법이 있어야 됩니다. 바로 그 마그나 카르타가 북한인권법입니다. 이십이 대 국회 앞 모서리에 서서 우리가 이렇게 외쳐대고 있습니다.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씨오아이가 권고를 했고 그 이후에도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거듭 거듭 촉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외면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북한인권법이 조속히 정상 시행되기를 촉구하면서 이백육십사 차 화요 집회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 나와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